하지만 우리는 광산의 저주를 완전히 풀어내지 못했어. 여전히 몇몇 유령들의 존재와 악몽이 우릴 습격하고 있었지. 그들의 저주는 점점 강해져서 평범한 일상을 불안정하게 만들었어. 어떻게든 이런 고통에서 벗어나고 평화로운 날들을 되찾으려는 우리는 다시 한번 결심을 내렸어. 광산에서 얻은 단서와 힌트를 통해 우리는 저주의 근원과 해결책을 찾기 위해 노력했어. 하지만 저주의 힘은 더욱 거세져 갔고 유령들은 더욱 치명적인 형태로 우리를 습격했어. 저주의 손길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휩쓸었어. 하지만 저주의 힘에 점점 더 압도되어 갈수록 우리는 점점 더 절망해 갔어. 유령 수녀들의 악몽은 우리의 꿈과 현실을 얽매며 그들의 존재는 무서움으로 우리를 떨쳐내고 있었어. 우리는 필사적으로 자신들의 저주의 근원을 찾기 위해 수도원 곳곳을 뒤지고 비밀스런 문서와 오래된 기록들을 조사했지만 아무런 흔적도 찾지 못했어. 하지만 그 순간 우리는 마지막 한 줄기 희망을 발견했어. 우리는 전설에 나오는 희망의 샘이라는 비밀스러운 지하 동굴을 찾아내었고 수녀들의 저주를 풀기 위한 마지막 기회였다는 것. 지하 동굴로 들어선 우리는 험한 길을 걷고 끝없이 어둠을 헤매다가 끝에 도달했어. 거기엔 아름다운 얼음 조각과 투명한 물 흐르는 작은 호수가 있었어. 그 호수에는 전설에 나온 대로 희망의 힘이 깃들어 있었어. 우리는 절망한 마음을 가지고 호수에 두 손을 모으고 소원을 빌며 저주를 해제하기를 바랬어. 그런데 갑자기 어두운 공간에 떠돌던 유령들이 우리를 포위하고 나타났어. 그들의 창문을 통해 드리워지는 유령들의 손은 우리 주변으로 파도처럼 몰려왔고 그 울부짖는 소리는 귀를 찢을 듯이 울려 죽음을 부르는 유령들의 습격을 맞으면서도 우리는 전력으로 저주를 풀려는 힘을 다했어. 호수의 빛은 우리 손안에 나타난 희망의 힘을 상징하며 저주의 힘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마지막 수단이었어. 그래서 우리는 용기를 내어 힘이 다해 있던 몸을 던져 호수로 떨어뜨렸어. 그러자 희망의 힘이 우리 주위로 퍼져나가면서 유령들의 모습이 흐려지기 시작했어. 갈증했던 평화가 다가왔고 유령들의 영혼은 해방되었어. 저주의 근원은 호수에 담긴 희망이었고 우리는 그 힘을 이용해 수녀들의 저주를 완전히 해결고 우리는 수도원에서 오는 죽음을 부르는 저주를 성공적으로 해제했어. 유령 수녀들의 악몽은 우리를 공포에 빠뜨리고 죽음의 그림자를 내게 했지만 힘들게 찾아낸 희망의 샘을 통해 그들의 저주를 끝냈어.
이제 우리는 평화롭고 안전한 날들을 되찾았고 과거의 암울한 기억들은 점점 사라져가고 있어. 그러나 가끔씩 우리는 그 도전의 일화를 다시 떠올리며 떨리는 가슴을 가둬야 할 때가 있어. 그 순간 귀신처럼 한 장의 초록색 전갈 카드를 창문에 붙어 있는 걸 볼 때마다, 그 초록색 전갈 카드를 볼 때마다 우리는 과거의 공포와 마주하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과 동시에 떨리는 가슴을 느끼곤 해. 그 카드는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어떤 위험을 예고하는 것일까? 언젠가 이 한 장의 카드가 다시 그림자처럼 우리를 습격할까봐 내 내면의 공포가 자꾸만 야무지게 들끓는다. 그래도 우리는 이제까지 해왔던 것처럼 용기를 내어 그 어둠을 이겨낼 준비가 돼 있어. 모든 것이 조용해져도 죽음을 부르는 수도원의 그 시련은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나와 너가 이제부터 신경 써줘야 하는 건 초록색 전갈 카드의 이제부터 너와 나는 초록색 전갈 카드를 예의주시하고 우리가 만날 모든 위험에 대비해야 해. 그리고 이 세계의 모든 이야기에는 결말이 있는 법이야. 저주가 풀렸다 해도 언젠가 다른 곳에서 새로운 무서운 이야기가 시작될지도 모르고 우리는 다시 어둠과 마주해야 할 수도 있어. 하지만 앞으로도 너와 나는 용기를 갖고 함께하며 모든 위험에 맞서 싸워나갈 준비가 돼 있어야 해. 이제부터 우리는 무서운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는 거야. 지금까지 오기까지 우리는 많은 고통과 공포를 견뎌냈지만 우리의 용기와 결의로 모든 것을 이기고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 갈 거야. 그래서 저주가 풀리고 나서부터 우리는 수도원의 평화로운 일상을 즐기고 있어. 하지만 어느 날 새로운 수도원 입주자를 맞이하게 되었어. 한 남자가 자신의 안식처를 찾으려고 수도원에 찾아왔지. 그 남자는 눈빛이 어둡고 참을성이 부족한 모습이었어. 처음에는 그저 다른 사람 중 한 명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지만 그의 도착과 함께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 지금까지와는 달리 수도원은 이상한 기운에 휩싸여 점점 어두워져 갔어. 그리고 우리는 그 남자가 저주를 부리는 사람이었을 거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 그 저주를 받은 사람들은 고통과 광기에 들리는 소문에 따르면 그 남자는 유령 수녀들의 속삭임을 듣고 저주를 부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어. 그리고 우리는 그가 수도원을 통해 저주의 힘을 더욱 강화시키고 악몽을 퍼뜨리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 이제 우리에게는 정말로 위기가 닥쳤다는 느낌이 들었어. 그리고 우리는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 맞서야 했어. 이번에는 마지막 전투가 될 것이라고 느꼈어. 그래서 우리는 전설에 나왔던 수련의 마음이라고 불리는 곳으로 향했어. 이 마음은 어둠을 이기고 평화를 되찾기 위한 마지막 희망이었고, 우리는 그 힘을 끌어모아 그 마지막으로 우리는 수련의 마음에서 우리의 모든 힘을 모아들어 저주에 맞서기로 결심했어. 그 마음은 빛나는 황금색의 구슬로 이루어져 있었고 마치 우리의 희망과 용기가 반영되는 듯했어. 하지만 그곳으로 들어선 순간 우리는 저주의 힘이 더욱 거세져서 우리를 둘러싸기 시작했어. 유령 수녀들은 자신들의 저주를 채우기 위해 우리에게 닥쳐왔고 그들의 모습은 더욱 끔찍하고 무시무시했어. 우리는 몸부림치며 싸우고 저항했지만 저주의 힘은 우리를 압도했고 우리는 서서히 약해지고 있었어. 그 순간 절망이 어떻게든 저주의 힘을 이기기 위해 매진했지만 우리는 결국 물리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무너져 내렸어. 그럴 때 갑자기 수도원 중앙에서 어둠 속에서 절망적인 울음소리가 울려 퍼지더니 수녀들의 유령이 우리를 둘러싸고 닥쳐왔어. 그들의 눈은 혼란과 살인욕마저 눈에 비칠 정도로 무정하게 빛났어. 어찌하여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알 수 없었지만 우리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최후의 저항을 시작했어. 그 순간 강렬한 빛이 쏟아졌고 죽음을 부르는 유령들은 비명을 질렀어. 그러나 그 빛은 우리를 위한 것. 빛 속에서 나타난 수도원의 스승은 황금빛 로브를 입은 놀라운 모습이었어. 그 스승은 강령술의 기술을 사용하여 유령 수녀들을 주눅들게 했어. 그의 힘이 우리에게 전해지며 우리는 마지막 힘을 모아 저주와 싸웠어. 결국 유령 수녀들은 사라지고 우리는 승리를 거뒀어. 하지만 수도원은 크게 피해를 입었고 우리는 알 수 없는 미래로 향해야 했어. 수련의 마음은 그 후로 봉인되었지만 그곳에서 우리는 용기를 얻고 한결같은 평화로운 일상을 되찾았어. 하지만 언제 새로운 위협이 우리를 습격할지 모르니 항상 경계하고 준비해야 했하지만 우리가 이겨낸 것은 단지 한 시련에 불과했을 뿐이었어. 이제부터 우리는 더욱 강력하고 무서운 적들과 마주해야 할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앞으로도 용기를 잃지 않고 힘을 모아 함께 이기는 방법을 찾을 것이다. 사람들은 여전히 우리를 의지하고 우리는 그들을 지킬 의무가 있다. 그래서 무서운 시련이 닥쳐도 우리는 언제나 준비되어야 한다. 이제부터 시작하는 새로운 전투에서 우리는 더욱 강해지고 더욱 무서운 적들을 상대로 승리할 것이다. 그리고 평화로운 세상을 향해 나아갈 것이다. 그렇게 우리의 이야기는 이어져 갈 것이다.